도전을 해보시는 거, 그걸 추천해드리거든요.
네.
너무 좋아요, 그분들은. 재물이 목이 많이 들어온다.
어,
재물이라면 돈이겠죠. 돈이 많이 보이세요. 지금 당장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말처럼 <laughs> 앞으로 전진만 하시면 되게 좋은 성과가 이루어진다고 보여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천안점집의 학선녀신당입니다.
네, 다시 돌아온 운세 시간입니다.
네, <laughs> 운세 시간.
네, 이제 2024년 하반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네. 저 얼마 안 남았죠.
말띠 운세에 대해서 사장님한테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
네.
말대로 따지면 이분들은 2, 3년 전까지만 해도 많이 힘들었다고 보이시거든요. 고생도 많이 하셨고 일이 안 풀리는 경우가 대다수였어요. 그렇지만 내년에는 운이 확 들어오세요. 이분들 같은 경우.
아, 말띠 분들 내년에 좋나요?
네, 운이 많이 좋으세요.
어,
특히 20대보다는 47세랑 47세 무오생분들, 그분들이랑 59세의 병오생분들, 그분들이 운이 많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하려고 하실 때 그냥 걱정 없이 이거 하면 될까? 이런 걱정 없이 그냥 대차게 하시면 그게 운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년 뭐 1월달이나 2월달 들어서면 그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투자라든지 무슨 계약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고, 23세 임오생 분들 있죠.
나이 어리시죠?
네, 나이가 어린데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아, 그런가요?
정신을 못 차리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사고 수도 있고 막 사고 칠 수도 있고 막 그런.
사고라기보다는 사고수는 그렇게 많이 보여지진 않지만 사주마다 다 틀리잖아요. 사람들이 다 틀린데 보편적으로 다 통틀어서 보자면 23살 임오생분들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탈이 많이 생기세요.
그쵸.
시비가 많이 불러들이죠. 시비가 많이 불러들이는데 가만히 있어도 시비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시비를 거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과 행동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한마디를 해도 상대방이 그걸 안 좋게 듣는 경우가 많아요. 툭 내뱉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내년 들어서 3월달 있죠.
네.
내년 3월. 내년 3월달에는 어디 취직을 하신다거나 뭐 시험을 보신다거나 이럴 때 하시면 좋은 성과가 계속 보이거든요. 뭐 시험을 친다든가 뭐 운전면허 시험이 될 수도 있고 어디 취직 면접이라든지 이런 게 자꾸 좋은 기운이 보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노력을 안 하면 안 돼요. 이분들은.
그쵸. 노력 없이는 이루어지는 게 없겠죠.
이분 진짜 발로 뛰어야 돼요. 직접. 남들보다 더. 근데 지금 그런 분들이 많이 보이긴 해요. 노력하시는 분들이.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노력을 더 하셔야 된다. 그러면 내년 3월에는 엄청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월달, 2월달도 아니고 3월달. 그때 모든 걸 해결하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실 것 같고, 뭐 갑오생의 71년 그분들은 어찌됐든 나이가 있으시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이가 드시면서 투자를 한 게 많이 보이시거든요. 그렇지만 실패한 경우가 많아요. 돈 맛을 봐도 조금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되게 안타깝네요.
그렇죠. 근데 뭐 내년부터는 뭐 나이가 있으시지만 어디 뭐 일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는 드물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분들은 임오생의 23살이신 젊으신 분들과 마찬가지로 주변의 사람들과 타협이 잘 안 맞는다, 구설과 시비수가 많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가보,
운은 대차게 들어오세요. 그 운을 제대로 잡으셔야 좋을 것 같은데 그거를 그냥 무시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무생 분들과 병오생 분들, 그분들은 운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냥 흘러가기 때문에 운인지 몰라요. 내년에 들어서면 운은 좋은 운이라고 본인들이 알 거예요. 아는데도 그거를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흘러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47세, 59세 분들은 그 운이 조금이라도 들어왔다 싶으면 확 잡으시는 게 좋은 기운을 잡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역시 운은 재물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돈이 최고죠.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말띠 중에 어떤 분이 그런 재물을 확 잡을 수 있을까요?
네.
몇 세가?
재물이요?
네.
저는 방금 말씀드린 47세 무오생 그리고 59세 병오생 이분들한테 자꾸 눈길이 가요.
아,
돈이 많이 들어온다. 이분들은 뭐 1월달, 2월달에 이때 뭐 투자하시는 게 있다고 하시면 그때 뭐 돈이 들어온다거나 이렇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지만 본인이 어디에 투자를 한다거나 계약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돈이 들어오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러면 그분들은 빠르게 쌈짓돈을 마련해야겠네요.
그쵸. 어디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돈이 일단 필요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 돈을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대차게 활용을 하시면 그게 몇 배로 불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겁만 안 먹으시면 돼요.
우물쭈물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그쵸. 말도 보시면 평지에서 막 달려나가잖아요.
네.
그런 말들처럼 대차게 헤쳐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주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겁부터 먹으시죠.
아, 그동안 너무 안 좋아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를 믿으시고 학선녀를 믿으시고 내년 1, 2월 달에 들어서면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거, 그걸 추천해드리거든요.
네.
너무 좋아요. 그분들은. 재물이 목이 많이 들어온다.
어,
재물이라면 돈이겠죠. 돈이 많이 보이세요. 많이 들어올 걸로 보여지고, 35세 경오생분들, 이분들은 이미 탈이 많이 생겨났어요.
아, 올해 갑진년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생겨났고 1, 2년 전부터 모든 안 좋은 거는 솔직히 다 똑같잖아요. 구설이든 십이수든 똑같은데 그거를 지금 다 겪고 있어요. 겪고 있기 때문에 그걸 무시하면 좋은데 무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올해 하반기는 그런 부분들만 조심하시면 내년에 괜찮아질 걸로 보여지거든요. 이분들은 돈복이 그렇게 내년에 들어서 운이 들어온다고 해도 돈복이 그렇게 많이 보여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내 후후년이면 2026년이겠죠.
네.
그때면 이분들은 대성공한다. 지금은 잠깐 힘들더라도 그때 딱 2년만, 딱 2년 뒤면 대성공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건강 유의하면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제가 이렇게 나쁘게 얘기했다고 해서 내년에, 올해 하반기 지나서 내년에 그렇게 안 좋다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무난하게 보낼 수는 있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것만 해도 되게 좋은 얘기예요.
그렇죠. 무난한 게 진짜 제일 좋은 거죠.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말처럼 <laughs> 앞으로 전진만 하시면 되게 좋은 성과가 이루어진다고 보여지거든요. 제일 조심하셔야 될 거는 구설 12 이것보다는 사고수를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올해 하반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모든 이제 말띠분들 통틀어서 모든 말띠분들은 제발 겁 좀 먹지 마시고 대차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사람 간의 관계에서든지 취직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투자라든지 모든 행해야 될 행동들 있잖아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강하게 나아가신다면 성과가 무조건 이루어진다고 보여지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에 들어서면 꼭 선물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